고 노무현 전 대통령의 14주기 추도식이 김해 봉하마을에서 거행됐습니다.
올해도 이른 아침부터 전국 각지에서 추모객의 발길이 이어졌고 여야 정치권도 이날만큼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노란 물결이 일었던 추도식, 권정숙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김해 봉하마을에 다시 5월이 찾아왔습니다. 어느덧 14년. 강산도 변한다는 긴 시간이 흘렀지만 노무현 전 대통령의 모습은 변함없습니다. 그 그리운 마음에 고인의 흔적을 따라가던 이들의 눈엔 눈물이 고입니다.
너무너무 뵙고 싶고 저분의 그 사상을 조금 마음속에 되짚고 그런 마음으로 세상을 살고 싶어요.
노무현 전 대통령 서거 14주기 추도식이 엄수됐습니다. 권양숙 여사와 문재인 전 대통령 내외 여야 정치권은 물론 추모객들로 가득했던 추도식. 이른 아침부터 추모로 노랗게 물든 봉하마을에서 이들은 역사는 더디다, 그러나 진보한다는 주제처럼 노 전 대통령의 뜻을 기억하며 내일로 나아가겠다고 얘기했습니다.
정말 마음이 너무 울컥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노무현 정신을 더 우리가 민주화운동을 위해서 우리 국민들이 노력을 했으면 좋겠고요.
우리 국민 모두가 이 정신을 이어받아서 잘 사는 대한민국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국민과 함께하는 낮은 대통령이 되고 싶었다는 노무현 전 대통령. 그 뜻은 시간이 지난 지금도 따스한 봉하마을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돼봤자 낮은 대통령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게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그거거든요.
헬로티비 뉴스 권정숙입니다.